안녕하세요. 장외주식사관학교의 아나운서 유세진입니다. 어느덧 8월의 시작입니다. 덥고 습하고 비오고 이런 들쭉날쭉함은 차게 익숙한 우리나라 사람도 적응하기 참 어려운데요. 장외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오늘도 인내하고 분석하고 공부하면서 장외주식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함께 하셨습니다. 한국장외주식연구소의 소영주 소장님 함께 하셨는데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소장님, 날씨가 정말 더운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음. 그래도 열심히 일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요?
<laughs> 이열치열이라고. <laughs> 어, 예, 예, 예.
이열치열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오늘 새로운 종목 가지고 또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어떤 종목 소개해 주시려고 하나요?
네. 우리가 그 대한민국 현재 가장 그 비상장 주식, 장외 주식 거래 사이트에서 가장 활발하고 가장 대장주로 자리 잡고 있는 크래프톤, 일명 구 블루홀 주식을 한번 설명할까 생각합니다.
네. 크래프톤. 이 블루홀 하면은 저도 이 게임 회사로 알고 있었는데 이 블루홀이 지금은 크래프톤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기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
음,
크래프톤 하면은 2007년 3월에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네, 김강석 대표이사가 블루홀 시절에 있었다가 지금은 크래프톤에서 김효서 대표가 이사가 계시고요.
음, 음, 음.
이 명칭이 원래 블루홀 스튜디오였다가 2015년에 블루홀로 바뀌었고요. 2018년에 블루홀에서 크래프톤으로 바뀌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크래프톤 하면 사실 입에 착착 와닿는 느낌이 좀 안 들긴 하지만,
그렇죠. 좀 저도 그런데 클래프톤 좀 잘 안 갑죠. 블로는 워낙, 클래프톤, 블로는 워낙 잘 알고 있는데.
크래프톤.
음,
이렇게 게임 회사의 이름이 바뀐 거에 참 중요한 정체성도 담겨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찾아보니까요, 이 크래프톤은 유럽 중세 장인들의 연합을 가리킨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 크래프트 길드에서 착안한 7게임 제작사들이 연합한 연합체라고 하는데요.
음. 네.
연합체로 돼 있는 회사면 도대체 어떻게 구성되는 건가요?
그래서 우리 크래프트를 중심으로 해서 그 하단에 6개 정도의 자회사가 있습니다. 그 6개 정도 자회사 중에 또 그 하단에 또 다른 6개, 그 다음에 그 하단에 또 다른 하나, 총 한 13개 정도의 연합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와. 그 자회사가 13개 자회사라고 하셨는데 제작사는 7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네, 네,
먼저 펍지 주식회사가 있고요.
예,
또 테라와 에어 게임을 담당하고 있는 블루홀이 있습니다. 또 블루 스콜이라고 해서 이 테라 M과 전설의 돌격대 이 게임이 제작이 되고 있는 스콜이 있고 또 피닉스가 있네요.
음, 그렇죠. 예, 음, 네,
또 레드사하라, 딜루전, 엔메스 이렇게 7개가 있네요.
음, 네, 그렇죠.
이렇게 참 많은 연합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가장 크게 크래프톤을 만드는 역사는요, 우리가 아까 그 설명을 했지만 2007년도에 게임업계 거물이죠.
네.
우리가 장병규 의장님하고 박용현 레이게임즈 대표의 의기투합으로 설립된 회사입니다.
네.
2007년도에 일명 네오위즈 신화를 쓴 장 의장과 국내 최초의 게임 리니지를 개발했던 박용현 대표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센세이션이었죠. 엄청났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나와 있는 네오위즈와 또 대표적 게임 리니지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합작해서 이 회사를 출범을 시켰습니다.
네. 네. 소장님 좀 궁금해요.
음, 음,
이렇게 리니지 회사와 또 같이 의기투합했던 역사가 있다면 굉장히 좀 볼만한, 좀 성공한 사례에 해당하는 회사일 텐데.
음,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최초로 이분들이 나와서 만든 게 이제 테라라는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네.
당시 한 400억 정도의 게임이 투입된 금액이었는데, 우리가 동접 한 20만까지 돌파했습니다. 그 당시는 어마어마한 기록이었지만 실은 이게 장기전으로 가지 못했어요.
네. 네.
흥행에는 성공했다 실패했다가 보기보다는 약간 좀 그래도 전체 투자 금액에 비해서는 이익을 못 낸 게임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크래프톤 이 회사도 어떻게 보면 오면서 우리가 죽음의 계곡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떤 뭐 투자의 조건에서 죽음의 계곡은 뭐냐면 생사의 기로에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초기에 투입한 자금은 다 바닥이 났고 새로운 기관 투자는 들어오지 않고 마침 또 그때 NC소프트가 영업 비밀을 누설했다는 이유로 있잖아요. 소송 중이었어요.
네.
우리가 소송 중인 회사에는 VC들, 벤처 캐피탈이라든가 기관들은 일단 투자를 할 수가 없는 조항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죽음의 계곡 속에서 이걸 또 살려낸 사람이 있습니다. 이 블루홀, 그 당시에 블루홀이었으니까.
네.
그 회사를 살려낸 우리가 그 모험적인 자본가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없으면 지금의 크래프톤은 없었죠. 모험 자본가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대표적인 그 기관으로서는 케이넷 투자 파트너스가 먼저 총대를 냈습니다.
네. 네.
먼저 치고 그 여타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알토스 벤처스라든가 세안창업투라든가 본엔젤스라든가 등등 한 6개 정도 동시에 같이 이 회사를 살렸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 우리 지금 유니콘 기업이라는 표현까지 쓰죠. 자산가치가 한 1조 이상 넘어가는 회사가 됐기 때문에 이 성공하기까지는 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서 탄생하기 바로 이 크래프톤입니다.
와, 이 죽음의 계곡을 넘어서 유니콘 기업으로까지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유니콘 하면 보통 이 마법의 힘을 가진 신성한 동물, 상상 속의 상징물 이렇게 이제 비유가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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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도대체 유니콘 기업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유니콘은 말 그대로 있잖아요. 기업의 가치가 1조 원 이상 되는 걸 유니콘 기업이라고 또 표현을 합니다. 근데 뭐냐면 우리가 유니콘이라는 동물을 보면 상상적인 동물이 상상 속의 동물.
네. 네.
근데 그걸 현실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성공을 이룬 기업이다. 이렇게 하고 우리가 유니콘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보면 미국의 대표적인 유니콘 기업이 우리가 우버입니다.
아, 우버요?
우버죠. 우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기업 가치가 한 77조 원 정도 갑니다. 두 번째로 에어비앤비 같은 거. 에어비앤비도 약 한 33조 원에 달하는 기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유니콘을 넘어서 데카콘 이런 기업이라고 그냥 표현하겠어요. 더 큰.
네. 그 기업 가치가 더 큰.
그래서 그렇죠. 일명 스타트업 기업 중에서 유니콘 기업이 탄생하는 경우가 대표적인 사례가 우버라든가 아까 말한 에어비앤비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그런 1조의 가치가 넘어가는 회사가 바로 이 크래프톤이 탄생한 겁니다.
네. 와, 기업 가치가 정말 상당하네요.
아, 그러면 엄청나죠.
네, 이게 저도 살펴보니까 전 세계 유니콘 기업이 총 376개 이상인데 이 기업 가치 10억 달러 이상인 기업이 우리나라에도 최근 이제 9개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중에 위메프도 있고 또 오늘 살펴볼 크래프톤도 속한다고 하니까 네.
예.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크래프톤. 대표적인 크래프톤이죠. 대표적인 회사가, 예, 맞습니다.
네, 전 아직 이제 장외 주식을 배워가는 입장이지만 또 여러 가지로 해주셨던 것처럼 특례 상장으로 주로 이슈가 다뤄지고 있는 이 IT 기업이나 기술 관련된 기업들, 근데 또 게임 기업도 항상 거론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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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기술특례 상장으로 게임 기업은 항상 들어가 있죠.
네.
우리가 게임 같은 기업은 실은 우리가 한국을 국내를 대표하고 있는 기업의 형태가 뭐 반도체라든가 이런 게 있지만 게임도 그 산업의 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네.
전 세계 게임 시장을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특히 크래프톤 게임의 대표적인 게임이 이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저 배그, 예, 알아요.
배그 하죠. 예.
아, 이게 크래프톤 게임인가요?
아, 그렇죠. 배그가 국내에서 유행하는 것보다 해외에서 더 큰 흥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회사가 우리가 알고 있는 배그가.
네.
예.
이 게임 하면 이제 미국과 중국, 일본에 이어서 4대 게임 강국이라고 하잖아요.
음, 예. 음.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가 게임으로서 갖는 저력이 상당할 텐데 이 크래프톤, 배틀그라운드 하면은 이 다중 접속 역할 수행 게임, Massive Multi-User Online Role-Playing Game 이거의 약자인데요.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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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게임으로 정말 배틀그라운드, 배그가 대박이 난 거네요.
아, 그렇죠. 대박이 났죠. 우리가 배틀그라운드 전에 회사의 한 영업실적을 볼게요. 2016년도까지만 연평균 한 50억도 안 됐어요. 영업이익이요.
네.
근데 2017년도 들어서 한 266억으로 급증을 했죠.
네.
매출액이. 또한 265억에서 한 3천억으로, 3,100억, 한 10배 정도 늘었습니다. 10배 정도. 그리고 배틀그라운드가 글로벌 게임의 1위의 시람을 발돋움할 때 작년에 매출액이요.
네.
무려 1조가 돌파했습니다. 1조가.
그럼 도대체 얼마나 뛴 거죠?
그럼 엄청난 거죠. 그걸 뭐 상상할 수 없고 1조고 영업이익만 무려 한 3천억 이상을 벌어들인 게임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 회사의 가치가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보면 5조가 넘어갑니다. 거의.
아,
어마어마한 가치입니다. 어마어마한 가치고요.
얼마 전에 텐센트가 그 이 회사의 2대 주주로 또 올라왔죠. 2대로 올라올 때 그때 텐센트가 지분을 확충할 때 그 사들인 주당 가격이 주당 65만 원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65만 원의 이 주식을 사들였고요.
네.
또한 그 후에 이제 또 당시 이제 그 우리가 기관 투자를까지 교통리를 합니다.
네.
할 때 새롭게 이제 IMM이 새로운 벤처를 하나 만들 때, 그다음 여타 있는 지분들을 흡수할 때 지분 거기도 주당 가치가 65만 원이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렇게 높게 평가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요즘 7월 장외 시세를 보면 크래프톤 경우에는 45만 원에서 1.12% 좀 올랐다가 또 최근 7월 30일자 기준으로 보면은 1.14% 내려서 44만 5천 원으로 이제 좀 하락세도 있고 좀 반등은 있었지만 그 65만 원 정도로 말씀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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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좀 더 내다봐 보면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봤을 때 기관들이, 우리가 텐센트가 국내 게임 시장을 거의 지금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텐센트가 이 회사의 주식을 주당 65만 원의 가치로 편입했다는 것은 현재 비상장에 있는 주식이 44만 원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가치가 낮게 평가되어 있죠. 우리 기관 애들이 한 65만 원의 주식을 편입했다는 것은 최소한 80만 원 이상을 본다는 겁니다.
네.
어떤 이익이 되지 않으면 편입을 하지 않겠죠.
네.
그런데 우리가 텐센트 한 곳에서만 했다면 좀 이해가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텐센트라는 나라는 지금 현재 그 전에 블루홀 시절에 상당히 텐센트의 자회사하고 소송관계도 좀 있었습니다. 그런 여러 여타 관계에서 블루홀의 지분을 확충하는 의미에서 거의 10%까지 끌어올렸거든요. 2대 주주가 텐센트가 2대 주주인데 이때 끌어올렸을 때 어떻게 보면 자사가 보유한 게임들에 대한 방어권, 선방어권 차원에서 투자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으로 좀 고가 논란은 좀 있었어요.
네.
65만 원. 그러나 그 후에 IMM이 그 또 투자해서 볼 때 보면 그 당시에는 가격이 65만 원이었거든요.
네. 네.
65만 원의 적정 주가는 산정은 아주 냉정하게 기관들이 평가해서 내린 가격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시장에 있는 40만 원대, 우리 44만 원, 한 45만 원 이거든요. 상당히 낮게 형성돼 있죠.
그러게요.
그래서 투자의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적정 주가를 저 65만 원 이상으로 더 내다봐야 될 것 같은데 항상 특례 상장도 그랬고 이번에 벤처 투자도 좀 앞을 내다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그렇죠.
근데 이런 내다보는 전망들 좀 저 같은 사람들은 보기가 막막한데요.
음, 그렇죠. 우리가 뭐 특례 상장이 게임 회사는 우리가 현재 가치는 미래 가치로 보잖아요.
네.
어렵게 접근하지 뭐 쉽게 게임 회사를 투자할 때는 가장 먼저 투자의 전제가 앞에도 제가 설명을 했지만
네.
기관이 투자한 회사에 반도체 투자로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상당히 많은 회사들이 이미 투자돼 있고, 우리가 대표적인 중국의 게임 회사들, 전 세계 게임, 글로벌 게임 1위 업체가 바로 텐센트입니다.
음, 음,
텐센트가 2대 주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상태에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무한한 가치, 우리가 지금 배틀그라운드 하나만 놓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지금 현재 현금 창출력이 작년만 한 2,800억 현금을 갖고 있습니다.
네.
현금 창출 능력이 그만큼 매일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 회사의 성장 과정을 좀 지켜보시면 실은 M&A로 급성장하는 회사입니다.
네.
우리 장병규 의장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앞서가고 있는 시선으로 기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장병규 의장 자체가 그렇지만 지금 현재도 지속적으로 M&A를 이루고 실현하고 있습니다.
음.
실은 지금 현재 한 13개까지 늘렸지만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 M&A 기법상 우리가 현물 투자라든가 주식의 교환이라든가 이런 걸로서 좀 하고 있습니다.
와. 네.
그래서 회사에 큰 데미지 없이도 회사의 외형적 확대를 이루면서, 그래서 거기서 정말 양질의 회사들을 계속해서 발굴해내는 겁니다.
네. 음.
실은 블루홀 당시에도 우리가 블루홀이 테라라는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네.
앞서 설명했던 그 당시 한 400억을 투자한 회사가 초창기는 반짝하다가 장기적으로는 실패한 게임이 됐습니다. 우리 실패했다는 표현하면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이익을 못 냈습니다.
네.
그래 그때 살아난 게 뭐냐면 이 펀지, 아까 말한 펀지 있죠? 이 회사를 M&A로 인수를 했습니다.
아,
장병규 회장이 M&A로 인수를 했고 그 인수한 기업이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네. 신의 한 수였네요.
배틀그라운드. 아, 그렇죠. 신의 한 수를 주었죠.
네.
이 배틀그라운드 하나만 보더라도 이게 2017년도 스팀 얼리 액세스 글로벌 게임이죠.
음.
이게 바로 그런 게임 시장에서 첫 선을 보인 후 전 세계 이용자가 4억 명, 4억 명, 말이 4억 명입니다. 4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와, 정말 월드와이드한 게임이네요.
아, 그럼요.
네.
PC와 콘솔을 포함한 누적 판매량이 5,500만 장, 우리나라 인구보다 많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숫자로 말씀해 주시니까 확 와닿는데, 네.
<laughs> 5,500만 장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모바일 버전으로 누적 다운로드 수가 2억 건을 돌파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아직 서비스를 열지 못했어요. 중국은요.
네.
중국 아마 서비스를 열었을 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 회사가 어떤 기업의 가치를 평가받을지 모릅니다.
네.
실은 내가 실은 기본적으로 게임의 가치는 5조 원 평가 기간에 제가 5조 원이나 보고 플러스 알파까지 가면 중국 시장이 남아 있습니다.
네.
중국의 지금 텐센트가 2대 주주입니다. 얼마 전에 보면 뭐 우리가 사람들이 뭐 텐센트를 통해서 우리가 뒤통수 맞은 거 아니냐.
네.
왜냐면 모바일 게임 그 작년 올 초에 이제 중단을 했죠.
중단한 거면은 뒤통수 치는 거 아닌가요?
아, 절대 아닙니다. 사람들은 일부 사람들은 뒤통수 쳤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라 내부적으로 들어가면 표면적 이유는 이제 판호, 게임 허가증을 받지 못해서 그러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절지구생 서비스를 했죠.
네. 어,
이름을 절지구생인데 똑같은 합평 정형 이름만 바꿨으면 똑같은 데이터베이스를 그대로 가져왔다고 봐야죠.
네.
합평정행은 절지구성의 기존 데이터베이스를 그대로 가져와서 게임을 새로 설치할 필요도 없고 기존 게임의 업데이트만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름만 바꿨을 뿐이지 어떻게 보면 판호의 게임 허가를 받지 못한 상태의 어떤 자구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것을 지금 현재 우리가 뒤통수라는 표현은 텐센트가 지금 우리가 크래프톤이 2대 주주입니다.
네.
2대 주주가 아니면 뭐 그런 가능성이 있겠지만 회사에 직접 5천억을 투자했습니다.
참.
5천억.
와, 5천.
5천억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텐센트가 크래프톤이 5천억 이상을 투자한 회사에 뒤통수를 칠 일은 없고요.
네.
아마 판호의 문제, 이 판호의 문제를 우회적으로 돌기 위해서 우리가 합평정 이름만 바꿔서 새롭게 게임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아, 좀
이런 것들은 이제 국내에 있는 그 회사와 유기적으로 협의 관계를 통해서 일정 부분의 로열티를 받고 진행한 부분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또 이런 긴밀한 또 전략들이 있었는지 몰랐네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소장님, 그러면요, 좀 이런 크래프톤이라는 게임 종목에서 회사는 좀 크게 성공한 사례 아닙니까?
아, 그렇죠. 게임 업계에서 이 크래프톤만큼 성공한 기업이 드물죠.
네.
아까 말했죠. 판매량이 5,500만 장.
<laughs> 네.
우리나라 인구보다 더 많은 그런 뭐 우리가 뭐 장기적으로 농담하면 뭐 리니지도 있고 우리나라 대표하는 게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 시장을 동시에 오픈과 동시에 장악한 게임은 없었습니다.
네.
배틀그라운드의 영향력은 대단했습니다. 대단했고 아마 그 영향력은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크래프톤의 성장성은 M&A를 통해서 외형적인 확대를 통한 아주 알짜배기 회사들을 잘 사왔다는 거죠.
네.
그런데 지금 이게 크래프톤이 왜 강자로서 역할을 계속할 수 있냐면 매월, 매달, 매일 현금이 창출되고 있습니다. 단단한 이 총알이죠. 총알이 무장돼 있으면 아마 더 많은 기업의 형태로서 M&A를 아마 지속적으로 진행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우리가 파이프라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하나의 게임으로서 성공한 기업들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새로운 모바일 게임과 MMORPG, 우리가 자동접수라고 얘기했죠.
네.
그런 시장까지 다양한 게임 시장에 진출하면서 크래프톤이 기본적으로 게임 개발사를 떠나서 또는 퍼블리싱사로까지 영역을 확장하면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와, 오늘 사실 장외 주식의 종목으로 크래프톤을 살펴봤는데요. 다른 게임 업체들은 좀 전망이 어떤가요?
실은 우리나라 국내를, 우리가 실은 제가 그 예전에 한 2년 전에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의 수혜주는 개인적으로 저는 있잖아요.
네.
게임주라고 봤습니다. 게임주는 뭐냐면 적은 인력으로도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하나의 영화 같은 게임입니다.
네.
우리가 얼마 전에 우리가 봤던 어벤져스가 또 기록을 세웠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하나의 게임이 우리나라 현대자동차를 파는 것보다 더 많은 순익을 내고 있는 것처럼 하나의 문화 콘텐츠 강국인 이곳에 게임은 또 하나의 돌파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내 게임 시장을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는데 현재 지금 비상장에 남아있는 카카오 게임즈라든가 이런 대표적인 게임들이 남아있습니다.
네. 네.
근데 게임 회사들이 단독으로 살아남지 않고 서로 상호 출자를 하면서 상호 투자를 합니다. 우리가 그 크래프톤의 카카오 게임즈도 지금 에어라는 게임에 게임 프로젝트에 투자해서 같이 움직이고 있죠.
아. 네.
그래서 상호 이번에 이제 테라가 모바일 게임에 진출했어요.
아.
진출과 동시에 대만에서는 톱10 안에 이미 들어갔습니다. 모바일.
네.
근데 국내 게임이 아마 카카오 게임즈가 서비스를 합니다.
음.
테라의 그 모바일 게임.
테라 클래식으로 출시를 했죠.
예, 그렇죠. 예, 테라클을 출시를 했죠.
네.
그래서 그 반응이 좋아서 요 근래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크래프톤의 주가가 상당히 좀 움직였습니다.
음.
움직인 게 그 원인은 첫 번째로는 테라 출시가 상당히 시장으로부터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네.
상당히 평가도 좋았고요. 우리가 게임과 출시 동시에 대만 게임 시장이 톱10, 7, 7위까지 올라갔죠.
네.
상당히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예.
와, 앞으로 계속 성장세를 보일 것 같은데요.
음, 음,
이 장병규 의장이 사실 이 민간 주도로 정부 조력이 있게끔 이 대통령 직속 4차 산업혁명위원회 위원장을 2기째 연임하면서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또 뉴스를 접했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이 벤처업계와 정부가 입장차를 좁히면서 이 벤처기업에 대한 투자가 실질적으로 많이 이어져야 된다는 또 입장이 많이 있는데, 이 중소기업, 중소벤처기업에 대한 거는 또 물론 이 크래프톤의 성공적인 사례와 별개로 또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이슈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우리가 그 장병 부장님이 그런 중책을 맡은 이유는 뭐냐면 현장에 있지 않았습니까?
네.
현장이 있기 때문에 현장의 소리를 직접적으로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고, 그리고 중소기업 중에서 대표적으로 성공한 케이스의 그 현재 수장을 맡고 있는 상태에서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현장에 있는 사람이 제일 잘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특히 투자하는 범위가 아까 말한 벤처기업들 특히 정부의 지원이 좀 확대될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맡고 있는데, 아무튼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 크래프톤의 성공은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유니콘 기업이 탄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예라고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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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IPO 공개에 대해서도 꼭 할 것이다라는 계획을 또 크래프톤이 밝힌 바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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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크래프톤의 미래까지 저희가 한번 같이 소장님과 살펴봤습니다.
음, 음,
오늘 크래프톤 살펴봤는데 좀 어떠세요?
음.
개인적으로 이 크래프톤 회사라는 이미 공개되어 있는 게임이고 상당히 많이 정보가 공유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에.
네.
근데 우리가 봤을 때 크래프톤 회사를 투자할 때 가장 눈여겨볼 건 뭐냐면 미래의 성장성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크래프톤의 적정 주가. 우리가 지금 비상장에서 주식을 샀을 때 이 회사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가 없는가를 고민을 합니다. 앞서 말한 대로 기관들이 크래프톤의 주가가 2018년, 2017년에 나왔습니다.
네.
그 당시에 인수 단가, 2018년에 인수 단가가 65만 원이었다는 것은 그 배 이상의 성장을 보고 인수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비상장에 나와 있는 가격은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보고 있고, 게임 회사는 현재 가치는 미래의 가치로 가지 않습니까? 근데 현재 이 회사는 현재의 가치도 대단합니다. 배틀그라운드의 대박 있지 않습니까?
그니까요.
보통 이런 게임들이 특히 이제 MMORPG 게임 같은 거는 생명력이 한 5년 이상 지속합니다. 이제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이제 나와서 치고 가고 있습니다. 치고 가고 있는데 상당히 여태 유사한 게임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사한 게임들이 등장하면서도 배틀그라운드 인기는 식지 않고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우리가 구간이 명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지속적인 게임의 업데이트, 지속적인 게임 서비스의 향상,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서 배틀그라운드의 농로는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한 대로 지금 그 배틀그라운드를 서비스하고 있는 크래프톤은 현금 창출이 대단합니다.
네. 네.
현금 창출이 대단하면서 지속적인 M&A를 통해서 기업의 외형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또 다른 제2의, 제3의 배틀그라운드가 탄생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상당히 주목할 만한 회사라는 거죠.
와, 이 유니콘 기업으로 또 안정적으로 등극하고 또 현재 성장 동력도 있으면서 앞으로 가능성, 발전 가능성도 무한한 걸 보면 참, 참 대단하다는 얘기가 생각이 들고 자랑스럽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오늘 이렇게 이제 크래프톤을 통해서 장외 주식 공부해 봤는데요.
음, 음, 음.
이렇게 또 게임 기업을 통해서 살펴보니까 또 재밌네요.
재밌죠.
네. 들쭉날쭉해서 요즘 좀 많이 피곤하고 피로감이 있었는데 이렇게 살펴보니까 좀 힘도 나고 더 공부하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장외주식사관학교 크래프톤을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전문가와 함께하면 할 수 있습니다. 네, 꾸준히 인내하고 분석하고 공부하면서 장외주식사관학교를 통해서 주식 승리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우리 함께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새로운 종목으로 찾아뵐 거고요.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예.